만약 지구의 산소가 두 배로 늘어난다면? 빨콩과학.
빨콩과
만약 지구의 산소가 두 배로 늘어난다면? 숨쉬기 편해질 것 같다고요? 아닙니다. 그 순간 지구는 거대한 산소 폭탄이 됩니다. 곤충이 괴물처럼 자라고 불은 한 번 붙으면 꺼지지 않고 사람 몸도 변합니다. 지금부터 산소 두 배 지구의 충격적인 변화를 알아봅니다.
팝콘각 완전 이건 영화 아니야?
현재 대기 중 산소 농도는 약 이십일 퍼센트. 그런데 이게 사십이 퍼센트로 두 배가 되면?
두 배면 숨통이 트이겠네?
정반대입니다. 산소는 생명을 유지하는 데 필수지만 강력한 산화제이기도 하죠. 농도가 두 배면 불은 훨씬 더 쉽게 붙고 더 오래 타고 더 뜨겁게 번집니다.
대박! 캠프파이어는 무한리필?
무한리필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.
불꽃 하나로 산 전체가 전소될 수도 있습니다. 실제로 약 삼억 년 전 지구 산소 농도는 삼십오 퍼센트 이상이었던 시기가 있었는데 이때는 낙엽만 떨어져도 산불이 났습니다. 번개 한 방이면 숲 전체가 불바다.
헉, 초고속 산불 시대가 되겠네.
그럼 넌 땅콩구이가 되겠네.
그뿐만이 아닙니다. 산소 농도가 높아지면 곤충도 거대해집니다. 곤충은 폐가 아니라 몸으로 산소를 확산시키는데 산소가 많을수록 몸집이 커질 수 있기 때문이죠.
잠깐만, 모기가 손바닥만 해진다고?
아니, 사람만 해졌는데.
맞습니다. 고생대에는 날개 길이 칠십 센티미터짜리 잠자리 메가네우라가 존재했습니다. 산소 덕분에 괴물급 곤충들이 활개쳤던 시대죠.
와, 벌레 혐오자들은 지옥행이겠어.
빨콩, 네 뒤를 봐라.
인간은 어떨까요? 산소 농도가 높아지면 운동 능력이 일시적으로 증가하고 뇌 활동도 활발해질 수 있습니다.
어, 이건 완전 천재각?
하지만 장기적으로는 산소 독성으로 폐손상, 뇌세포 파괴, 노화 가속 등이 발생합니다. 우리 몸은 이십일 퍼센트의 산소에 최적화되어 있기 때문이죠. 지구 전체가 고압 산소 챔버가 된다면
수명이 단축되는 패치인가?
산소가 두 배면 지구 전체 생태계가 완전히 바뀝니다. 숲은 더 무성해지고 불은 더 치명적이며 생물은 더 거대해지고 우리는 더 빨리 늙습니다.
이거 숨 쉬는 것도 완전 무섭네.
숨쉬는 공기 아무렇지 않게 느끼셨죠? 그 공기의 성분 하나가 바뀌는 것만으로도 지구는 전혀 다른 행성이 됩니다. 지금 이 순간 우리가 살아가는 이 균형 잡힌 지구, 그 자체가 기적일지 모릅니다.
산소야, 고마워. 난 지금 지구가 좋아.
나도 좋아.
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면 나쁜 사람, 나쁜 사람, 나쁜 사람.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면 나쁜 사람, 나쁜 사람, 나쁜 사람.